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 저기요.
<laughs> 지금 아이스크림 만들어요? 이모.
저기요, 뭐 하는 거야고요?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여기요. 이모 하고 있어요?
<laughs>
아, 심심하니까 도너츠 하나만 줘보세요.
준호 씨?
도너츠 먹으면서 기다려야겠다.
어, 어, 여기, 어, 여기요.
이게 도너츠예요?
아이, 사장님이 이거, 어,
응. 오래 걸려요?
어, 네.
하은이랑 같이 올까? 밑에 열면 뭐 있어요?
응.
여기 밑에 열면 뭐 있어요?
아무것도 없어요.
열어보세요. 물 쏟았다.
응? 왜?
밑에 물.